하나, 둘, 셋.
이걸로 보니까 선명하게 보인다.
현진아. V 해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하는
상황 못하겠어.
태어나서
카메라로 봤을 때도 시선이 굉장히 낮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 유라가 키가 149이기 때문에.
<laughs>
뭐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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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해줘! 좋았어! 아침부터 화이팅하면 기분 좋아져! 화이팅! 화이팅!
쌤 방금 약간 퉁퉁이 같았어요.
해야죠?
혼자 그늘에 숨어 있는데요?
화이팅 화이팅!
너 왜 거기 서 있어?
아, 여기 차에 문제 생겼다. 스케치가 생겼다. 화이팅 화이팅!
일로 오라고!
화이팅 화이팅!
나는 핸들이 고장.
아, 너무 귀엽다.
야, 그게 바로 나온다고?
파이팅!
화이팅!
여기 뭐야 이거 3인방 뭐야 이거?
Korea Athletic Professional Academy KAPA.
근데 K가 <laughs> 반대쪽인데? 너가 손가락 K 한 거 반대쪽이었어.
뭐야? 왜 이래?
잉 한번 해줘.
나 처음 봤어 이런 모습을.
아, 민지야 너 카파티 안 입어?
아, 네, 입을게요.
아,
변신!
아, 야, 잠깐만. 야, 얼굴 그렇게 쓸 거면 나 주라니까.
이거 약간 가면라이더 느낌 아닙니까?
아, 진짜 미치겠다. 아, 가면 라이더.
약간 가면라이더 느낌인데.
아, 나 미치겠다.
이게 내가 원장인지 아빠인지.
보육 원장 아니에요?
보육 원장.
교육원장에서 보육원장.
안녕하세요, 보육원장 최민호입니다.
금쪽 1.
제 첫 번째 양딸인데요. 네. 네, 키가 저보다 커요.
안녕하세요.
키가 저보다 커요, 이게.
최채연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뭔데? 예.
뱅뱅뱅.
<laughs>
야, 이거 휴지 아니야?
빵이야, 빵이야.
아, 나는 체대입시 직업 만족도가 좋아. 행복하잖아. 재밌어. 재밌어.
이렇게 날아요. 아니. 나를.
예! <laughs> 이 대나무 헬리콥터가 이거야.
꽃가루를 날려.
아니, 루다, 내가 너 닮은 걸 찾았는데. 이게 뭔데?
나는 내 커피,
정답 전국 노래잖아.
아, 이걸 이렇게.
메인 강사 셋이 여기 있으면 재밌어.
야, 진짜 살살 뛰어라 얘들아, 퍼진다.
와, 좋아.
어?
와, 아, 와, 아.
<laughs> 뭐 하는데?
내려가기 싫어요.
그게 더 힘들어 보이는데?
가자! 가자! 가자!
더 왼쪽, 완전 왼쪽. 아! 야, 좀비 같아.
저 차에 타도 되고 그늘 가서 쉬고 창문 열어 버스 타가지고 다. 2분 35초.
야, 1번 들어. 야, 1번 들어와. 빨리 서. 아, 싫어, 싫어. 싫어! 확실해?
야야, 빨리 박수 쳐줘. 형이 땡겨줬잖아. 보여줘. <laughs> 너무 귀여워.
그렇게 밀어야 돼, 그렇게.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14번 했어. 아이, 그 다 된다니까.
강연이 좋다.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야, 씨, 뭐야? 너 누구야 이거? 뭐야? 바이킹 20초 준비.
아, 저 바이킹 진짜 잘해요.
바이킹 보여줘.
진짜 기린다. 저 진짜 좋아요.
출발!
오.
바닥 봐, 바닥! 바닥 봐!
야, 채연아 좋은데? 채연아 좋은데?
쟤 날아가겠다.
이거 휴대폰 누구야?
머리 완전
내가 붙인 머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완전.